광주시가 의료 헬스케어 산업을 차세대 전략 산업으로 육성하기 위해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광주시는 의료 헬스케어 산업의 미래 전략 산업화를 위해 지난 이천이 년부터 치과, 바이오, 마이크로 의료 로봇 등 의료 산업 기반을 확충해왔습니다. 그 결과 광주 테크노파크 이 단지를 중심으로 생체 의료 소재 부품센터, 바이오 헬스산업 클러스터가 조성되고 최근 삼 년간 관련 기업들이 연평균 십팔 점 사 퍼센트씩 고성장하면서 외지기업 유치, 일자리 창출 등 지역 경제에 크게 기여하고 있습니다.
우리 시는 미래 유망 산업으로 급부상하고 있는 의료산업이 광주의 미래 성장 동력이 될 수 있도록 꾸준히 지원해 나갈 방침입니다.
광주시는 오는 이천이십이 년부터 바이오 헬스산업, 치매 고령 친화, 화장품 분야 등을 집중 육성해 이천삼십 년까지 의료산업 매출 이조 삼천억 원, 고용 구천 명, 기업 이천 개 육성 등의 목표를 달성할 계획입니다. 의료 헬스케어 산업 적극 육성을 통해 광주가 글로벌 메디시티로 도약하길 바라봅니다. 인공지능 중심도시에서 헬로 광주 정지현입니다.